아, 정말 좋구나.
도련님, 방금 건너온 저 다리가 바로 오작교 올시고 이것이 바로 광한루라 하옵니다.
응? 그래. 아, 그래. 좋다. 네 말대로 정말 좋다. <laughs> 천정가절 혈도 좋고 변화대복 물만경원정과 보위기완년커라. 광한루와 오작교 풋바람과 맑은 물은 도도한 흥치를 전해리 어영 구렁우지 일로라. 아니, 예, 방자야, 방자야!
예, 도련님.
야, 저기 저 농림 속에 불끝 불끝 오락가락 이게 무엇이냐?
오메, 형님, 일로 와보시오. 저기 저거 춘향 향단이 아니여?
바꾸만 그래.
맞지라. 이제 도련님, 저것이 다른 것이 아니었고 이걸 제기 월매달 춘향이라 하옵난디 오늘이 5월 다는 날이라 집 오른쪽 향단이와 그네를 뛰나 봅니다.
어? 야, 기생의 딸이라고?
<laughs> 예.
그럼 내가 한번 불러보자.
아유, 안 될 말씀이요.
아니, 이 녀석아, 양반이 기생의 딸을 불러보자는데 어찌 아니 된단 말이야.
아, 이제 춘향이가 찌라 도도하던지 감사 부사님도 불러보지 못했다 하옵니다.
말 말고 속히 불러오느라 이놈들아.
예, 도련님. 유방자 본보도 춘향 부르러 건너간다. 맵시 있는 요방자 대도군 요방자. 아따 나 시방 춘향이 부르러 건너가요. <laughs> 아따, 아, 맹자.
야, 나 좀 데려가면 안 되겠냐?
아이, 그래요? 그럼 같이 가.
좋지.
안나였다 춘향. 도련님.
여염집 여자 성녀, 내 정갈하여 오라 하면 이렇게 무례인 줄은 알지만 이렇게 우리가 만난 것도 인연인데 잠시 놀다 가면 어떡할꼬.
노모가 기다리고 시속이식 말 많으니 이만 총총 가겠니다. 향단아. 예. 가자.
예, 방자야.
예.
너 춘향집 알고 있지?
아, 예, 알지라.
좋다. 오늘 밤 대령 후에 춘향집을 찾아가자.
오늘 밤 춘향집 찾아간다고라?
그래, 집으로 돌아가자.
예, 나 오늘 밤 향단이 보러 가요. <laughs> 아, 도련님 같이 가야지라.